자, 여러분 같은 방법으로 주황색도 이렇게 칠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칠해 보시고요. 이제 주황색으로 여기에 무늬도 넣어 볼게요. 주황색은 뭐가 어울리나 잠깐 생각해 볼까요? 주황색엔 어떤 형태가 어울릴까? 주황색에는 왠지 동그란 게 어울릴 것 같아요. 동그란 거. 동그란 게 어울리려나? 이렇게 된 동그라미를 할래요. 눈사람 같은 동그라미. 네, 이런 무늬 그릴 때는 납작붓보다 둥근 붓이 좋겠어요. 그려보니까 그러네요. 네, 여기도 자, 저는 주황색에 이런 무늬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무늬로 하셨어요? 자, 지금은 이 색들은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이잖아요. 그쵸? 얘네들은 다 따뜻한 애들이에요. 그쵸? 느낌이 따뜻해요. 추운 날에 이런 색들을 본다면 엄청 따뜻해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모닥불을 쬐 때 그 색도 이 색이죠? 모닥불의 색도. 붓이 좀 뻑뻑해졌으면 다시 물을 좀 타서 마음이 가는 대로 색깔의 모양이 어울릴 것 같은 걸 그려봐 주세요. 색마다 어떤 형태가 어울린다는 생각은 그걸 되게 구체적으로 했던 작가들도 많아요. 칸딘스키도 그렇게 했고 미로의 그림들도 보면 어떤 형태의 어떤 색을 넣을 것인가에 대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한 게 느껴지거든요. 여러분도 아이처럼 이 색엔 무슨 모양이 어울릴까 하고 생각해서 느껴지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요 정도, 주황색은 요 정도로 할래요. 네.
다음에는 파란색을 칠해볼 건데요. 파란색으로 가면 붓을 잘 빨아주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에 헹구신 다음에 천에 이렇게 해봐서 자국이 나면 다시 빠셔야 돼요. 여기 붓 요 안에 물감이 껴서 파란색을 섞을 때 다 나와서 안 예쁘게 되거든요. 그러면 속상하잖아요. 그쵸? 그럼 요건 또 치우고 요거를 준비해서 파란색을 칠해볼게요. 위치는 이렇게 되는데 파란색은 어딘가 집이 어딘가 여기가 될 거예요. 노란색 옆에는 연두색이 될 거고 초록색, 여기가 파란색 자리가 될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칠해볼게요. 파란색 물감을 짜려고 하는데 돌려서 이쪽에 짤게요. 잘 보이게. 자, 파란색도 물감 자체의 힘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나중에 노란색이랑 섞을 때 노란색은 많이 하시고 파란색은 조금만 해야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이제 바람이 좀 잦아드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파란색 자리예요. 얘도 여기가 파란색 자리예요. 노란색에서 하나 띄고 칠할게요. 이거 헷갈리시면 나중에 이거 어떡하지? 어떡해요 선생님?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파란색, 노란 순색끼리는 한 칸씩 띄고 칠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색은 아무것도 섞지 않은 색을 얘기하죠. 그쵸? 삼원색이라고도 하고요. 네. 됐습니다. 얘는 파란색 다 칠했고요. 큰 애도 칠해볼게요. 큰 애 경계선을 조금 안쪽으로까지 칠해줄게요. 보이면 안 예쁠 것 같아서 좀 더 칠했어요. 네, 파란색도 이렇게 칠해졌습니다.
그럼 파란색은 여기 위에다가 놓고, 이제 파란색은 뭐가 어울릴까요? 생각해봐야 되겠다. 왠지 파란색은 뭔가 저한테 되게 단단하고 점잖고 조금 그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래요. 네모인데 얇은 네모. 그냥 이렇게 할까요? 이게 더 예쁜데요? 이렇게 할래요. 자, 파란색이 들어가니까 아까 따뜻한 색끼리만 있었던 애들이 갑자기 확 달라지죠, 분위기가. 자, 저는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거는 화면 밖까지 나가서 연장을 해주는 거죠. 이 공간이, 이 패턴이 이 바깥까지도 계속된다. 이걸 보여주는 것도 되게 예뻐요. 제 눈에는 예뻐요. 그리고 요소들이 많아지고 겹쳐지는 게 있을 때는 형태 간의 간격이나 이런 거가 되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고려하셔서 어디에 어떻게 간격, 어떤 간격으로 이것들이 존재하게 할 것인지 잘 느끼시면서, 그리고 우리 눈이 순식간에 같은 색, 같은 방향 이거를 알아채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똑같은 방향으로 겹치지 않게 운동감을 느끼게 해주려면 그렇게 좀 바꿔서 해야 되고요. 통일감을 느끼게 하려면 일부러 같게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은 통일감이 느껴져요. 정리된 느낌. 그쵸? 근데 저는 일부러 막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어요. 일부러 막 뭐라고 할까요? 자기 멋대로 막 이것저것들이 있는 모습, 흩어져 있는 모습처럼. 예, 좀 활기가 생기고 있나요? 화면에? 여러분 마리메꼬 아세요? 마리메꼬? 거기도 되게 이런 색깔의 화려한 디자인들이 자연물을 이용한 화려한 디자인들이 되게 많은 그런 패턴이 되게 예쁜 브랜드인데, 이제 거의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네, 파란색까지 하면은 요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섞으면 녹색 되잖아요. 그거 해볼게요.